박찬욱 감독의 TV 드라마 도전작 리틀 드러머 걸 감독판이 베일을 벗었다. 박찬욱 감독은 드라마에 도전하게 된 이유부터 드라마 원작의 매력, 그리고 국내 시청자들에게 바라는 점 등에 대해 이야기했다. 이십 일 오후 서울 용산구 이촌동 씨지브이 용산에서 드라마 리틀 드러머 걸 감독판 감독 박찬욱 이하 리틀 드러머 걸 기자간담회가 진행됐다. 이날 자리에는 박찬욱 감독이 참석해 드라마에 대해 소개했다. 리틀 드러머 걸은 스파이 소설의 거장 존 르카레의 동명 소설을 원작으로 천구백칠십구 년 이스라엘 정보국의 비밀 작전에 연루돼 스파이가 된 배우 찰리와 그녀를 둘러싼 비밀 요원들의 숨막히는 이야기를 그린 첩보 스릴러다. 지난해 영국 비비씨와 미국 에이엠씨에서 방영됐다. 이날 박찬욱 감독은 드라마 도전 이유에 대해 드라마를 하고 싶어서 이걸 하게 된 것은 아니고 리틀 드러머 걸을 하고 싶어서 형식이 따라오게 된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책이 두껍고 내용이 풍부하다. 이것을 영화로 옮기려다 보면 다 쳐내야 하고 인물을 없애고 내용을 축소해야 하는데 그러고 싶지 않았다. 모두 흥미로운 인물들이고 유럽의 극좌파들도 하나하나 다 중요해서 다 다루고 싶었다며 여섯 개 에피소드라 해도 많이 줄였다. 원작을 원 없이 다루고 싶다 하면 열 개, 스무 개 에피소드를 보여줘야 한다. 분량 때문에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 드라마를 선택하게 된 것이라고 설명했다. 박찬욱 감독은 원작 소설에 매료돼 이를 연출하고 싶어 했다고 했다. 저는 원작을 각색해서 작품 만든 게 꽤 있다고 운을 뗀 박 감독은 원작의 매력에 대해 첩보 스릴러라고 하지만 읽고 좋았던 것은 첩보 스릴러인 동시에 로맨스라는 것이었다. 처음에 매료시켰던 그 특징이 사라지지 않게 그 요소가 다른 것에 압도되지 않게 하는 것, 긴장과 추격전, 총격전 등 흔한 첩보 스릴러의 자극적인 요소들에 묻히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다고 설명을 덧붙였다. 영화 한 편보다 적은 횟수의 촬영을 해내는 것도 도전이었다고 했다. 박 감독은 한국에서는 아직까지 촬영 횟수가 영미권에 비하면 감독에게 많이 주어지는 편이라고 말했다. 이어 여섯 시간이 넘는 드라마 분량을 팔십 회 촬영해야 했다. 제작비 한계 때문이라며 영화 한 편 찍을 때 만도 못한 촬영 횟수다. 이동도 많고 여러 다녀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현지 스태프들과 새로 호흡을 맞춰야 하는 적응 기간도 필요한데 그런 걸 감안했을 때 힘겨운 시간이었다고 회상했다. 또 유럽 로케이션에 대해서는 정말 재미있었지만 어려웠다며 이스라엘도 나오고 레바논도 나온다. 유고슬라비아도 나오지만 실제로 다 돌아다니면서 찍을 수 없었다. 한 나라의 도시가 여러 개이기도 해서 영국과 그리스, 체코 세 나라의 도시 몇 개를 선정, 영리하게 잘 선택해서 여러 나라, 여러 도시를 다닌 것처럼 찍어야 했다고 돌이켰다. 그러면서 이동 거리를 줄이는 게 중요한 문제다. 최소한의 이동으로 다양한 지역색을 표현할 수 있을까? 이게 저희한텐 큰 도전이었다며 이번엔 촬영 감독만 한국 사람이었다. 나머지는 유럽 스태프들이었는데 영화인들은 어딜 가나 다 비슷한 것 같다. 미국에서도 일해봤지만 생각하는 게 다 거기서 거기다.
얼마나 유능한가가 중요하다고 덧붙였다. 한국의 시청자들이 리틀 드러머 걸을 통해 팔레스타인 문제에 대해 더욱 많은 관심을 갖게 되길 바란다고도 했다. 박 감독은 저도 잘 몰랐던 이야기다. 문학이나 영화나 드라마나 좋은 게 뭐겠나. 몰랐던 세계를 알게 되는 것 또한 중요한 순간이라며 관심도 없고 몰랐던 팔레스타인 문제를 소설 통해 관심을 갖게 됐고 뉴스를 봐도 예전 같으면 지쳤을 기사도 꼼꼼히 보게 되더라. 제가 겪었던 걸 이 드라마를 보면서 시청자 여러분도 그런 기회를 갖게 되길 바란다고 당부했다. 이어 우리나라도 분단, 냉전, 전쟁 등 여러 가지를 겪고 있는데 세계 다른 나라 사람들이 아무도 관심 없다고 하면 얼마나 외롭겠나. 우리에겐 멀리 떨어져 있는, 멀리 살고 있는 사람들이 계속 되풀이되는 상황 속에서 얼마나 고통을 받고 있는지 관심 갖고 지켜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싶었다고 밝혔다. 한편 리틀 드러머 걸 감독판은 오는 이십구일 왓챠 플레이를 통해 공개된다.